자, 십육 번 뇌실, 뇌척수막, 뇌척수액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뇌에는 뇌실이 있다고 그랬죠. 뇌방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이 뇌방에 뇌척수액이 들어있습니다. 자, 뇌 안에 이렇게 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를 뇌실이라고 하고요. 이 뇌실 안에는 뇌척수액이 들어있습니다. 이 뇌실이 가쪽에 이렇게 가쪽, 좌우 가쪽에 있는 뇌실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삼뇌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삼뇌실. 자, 이게 왜 삼뇌실이라면 가쪽에 한 개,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제 가쪽에 뇌실이 있고 삼뇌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중간뇌가 있고 이제 다리뇌와 소뇌. 자, 다리뇌하고 소뇌 사이에도 이렇게 뇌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번은 네 번째 뇌실이 되겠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중간뇌에는 이렇게 뇌실, 셋째 뇌실과 넷째 뇌실을 연결하는 관이 있죠. 이제 이 부분이 중간뇌에 있기 때문에 중간뇌 수도관이라고 합니다. 이제 뇌실과 뇌실 사이에 이렇게 통로들이 이렇게 있고요. 이제 이게 쭉 내려가서 이제 척수에도, 척수에도 이제 중심관이라는 뇌척수액이 흐르는 통로가 있겠죠. 자, 이쪽이 척수니까요. 이렇게 뇌실이 있고 그 뇌척수액이 있고요. 그 다음에 뇌척수막이 있습니다. 뇌 바깥을 이렇게 보호해주고 있는 이제 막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뇌척수막이 있어서 뇌를, 뇌와 척수를 보호해준 막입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뇌실이 있는데요. 뇌 안에 뇌실이 있는데 뇌척수액이 차 있는 공간이라고 하죠. 자, 이렇게 뇌척수액이 무슨 기능을 할까요? 이제 뇌 안에 이렇게 물이 차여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뇌척수액은 외부 충격으로부터 이렇게 뇌를 보호해주는, 뇌와 척수를 보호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이렇게 뇌실이, 뇌실의 뇌척수액이 부력을 제공해서 뇌의 무게를 이렇게 좀 감소하게 해주고요. 이제 뇌와 척수에 양분을 공급해주고 이렇게 노폐물을 처리해주는 그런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뇌척수액은 충격으로, 충격으로부터 이렇게 보호해주고 부력을 제공해서 뇌의 무게를 가볍게 해주고 또 영양분과 노폐물을 이렇게 처리하게 해줍니다. 영양분을 공급해주고 노폐물을 처리해주고 또 기타 여러가지 또 기능을 합니다. 자, 이 뇌실에는 뇌척수액이 있는데요. 이제 두 개의 가쪽 뇌실이 있습니다. 이마면으로 이렇게 절단을 하면, 자, 이거 관상면으로 절단하면 왼쪽, 왼쪽과 오른쪽, 자, 왼쪽과 오른쪽 이렇게 가쪽 뇌실이 있습니다. 자, 가쪽, 이렇게 가쪽에 뇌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사이뇌 근처에는, 예, 이쪽이 사이뇌죠. 사이뇌 근처에는 셋째 뇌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뇌, 즉 시상 옆에는 셋째 뇌실이 있습니다. 자, 중간뇌에는 이제 이 셋째 뇌실과 넷째 뇌실을 연결해주는 관이 있는데, 중간뇌 이 물이 흐르는 관이라고 해서 중간뇌 수도관이라고 하고요. 뇌척수액이 물이니까요. 그리고 다리뇌, 다리뇌에는 넷째 뇌실이 있습니다. 자, 물론 뒤쪽에는 소뇌가 이렇게 있겠죠. 자, 그리고 척수에는, 척수에는 이렇게 중심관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척수를 단면으로 자르면, 자, 이렇게 중심관이 있었죠. 중심관. 자, 이게 앞, 뒤로 하면 중심관을 중심으로 앞쪽의 운동과 뒤쪽의 감각으로 나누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외울 때는 셋째 뇌실에는 사이뇌, 즉 시상 옆에 셋째 뇌실, 셋째 뇌실이 있고, 이제 다리뇌나 소뇌 옆에는 넷째 뇌실이 있다. 그래서 시삼 소뇌 옆, 소뇌 옆에는 소사, 이렇게 넷째 뇌실이 있다. 이렇게 외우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뇌에는 뇌 척수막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제 뇌 척수막이 제일 안쪽에 있는 막이 연한 막이라고 해서 연질막이라고 하고, 피아메타라고 해서 피막입니다. 피. 그리고 자, 두 번째 있는 막이 이렇게 또 감싸고 있는데요. 이 두 번째 막은 이렇게 거미, 이 거미줄처럼 이렇게 연질막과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서 거미막이라고 하고, arachnoid mater라고 해서 이렇게 A라고 하고요. 제일 바깥쪽에 있는, 자, 이 바깥쪽에 있는 막이 딱딱한 경질막입니다. 그래서 dura mater라고 해서 이렇게, 그래서 연질막, 거미막, 경질막 해서 피에이디 순으로 패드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거미막 밑에 공간에 뇌척수액이 흐르고 있죠. 그래서 거미막 밑 공간이 뇌척수액이 흐르는 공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거미막 밑에 파랗게 생긴 부분이 뇌척수액이 흐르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뇌척수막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뇌척수막이라는 것은 뇌와 척수를 보호해주는 막입니다. 그래서 경질막, 이게 이제 dura mater였고요. 그 다음에 거미막, 거미막이 arachnoid가 되었죠. 그 다음에 연질막, 연한 막, 이것은 pia mater에서 P라고 합니다. 그래서 외울 때는 피에이디, 패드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거미막 밑 공간, 이 거미막 밑 공간이 뇌척수액이 흐르는 아주 중요한 공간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경질막 밑 공간을 경질막 내에 보면 이제 림프관이 있어서 이제 이 림프액이 있다라는 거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그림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 제일 바깥에 이제 딱딱한 경질막이 있죠. 자, 이 부분이 경질막인데요. 이 부분이 경질막인데 이거를 좀 확대해서 보면 이제 이 부분입니다. 이 표시가 좀 잘못됐는데 이제 이 부분이 경질막이 되겠죠. 자, 이 부분이 경질막이 이렇게 있고요. 이제 이 부분은 이렇게 거미막처럼 보이죠? 그 거미줄, 여기 보면 이 거미줄처럼 보이기 때문에 이 거미막과 연질막 사이에 이렇게 거미줄처럼 생긴 거미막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거미막이고요. 그 다음에 연질막은 이제 연한 막입니다. 자, 이 연한 막에 이 혈관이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자, 혈관이 많이 분포되어 있는데요. 이 혈관이 모세혈관입니다. 이 모세혈관이기 때문에 이제 모세혈관이 이렇게 얽혀 있는 것을 우리는 맥락얼기라고 합니다. 맥락이라는 것은 이 모세혈관이 얽혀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얼기, 얽혀 있다는 뜻이죠. 모세혈관이 얽혀 있어서 형성되는 이런 혈관들이 많이 분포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 맥락얼기에서 바로 뇌척수액이 형성됩니다. 자, 이 맥락얼기에는 이제 이 연질막 안에 이렇게 맥락얼기가 있고, 또 이 맥락얼기와 뇌실막세포 이렇게 공부했죠. 자, 우리가 중추신경계 아교세포 중에 뇌실막세포가 있는데, 이 뇌실막세포하고 이 연질막에 있는 맥락얼기가 이렇게 붙어서 같이 작용을 해가지고 자, 뇌척수액을 형성한다는 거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거미막 밑에 있는 공간, 자, 이 거미막 밑 공간이 바로 뇌척수액이 흐르는 공간입니다. 이쪽에서 뇌척수액이 이렇게 흐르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마치 거미가 오줌을 싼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미가 오줌을 싸면 이게 뇌척수액이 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 거미막과 연질막 사이에 이렇게 거미 줄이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거미막 밑 공간에 이렇게 뇌척수액이 흐르고 있다라는 걸 볼 수 있죠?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뇌척수액의 순환 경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과 오른쪽 뇌실이 가쪽 뇌실이 있었죠. 그래서 이제 이마면으로 이렇게 절단하면 자, 좌우로 보이겠죠. 자, 좌우에 가쪽 뇌실이 두 개가 있죠. 이 가쪽 뇌실 사이에 뇌실 사이 구멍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뇌실과 뇌실 사이에 구멍이 있는데요. 이게 뇌실 사이 구멍입니다. 이 가쪽 뇌실에는 이렇게 맥락얼기, 이 모세혈관에 이렇게 얽혀져 있는 맥락얼기와 이렇게 뇌실막 세포가 있겠죠. 여기에 모세혈관들이 얽혀져 있는 자, 맥락얼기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모, 뇌실막 세포하고 맥락얼기가 같이 뇌척수액을 만들어서 뇌척수액이 가쪽 뇌실에서 형성이 돼서 뇌실 사이 구멍을 타고 이렇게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뇌실 사이 구멍을 타고 이동한 다음에 이제 사이뇌 옆에, 사이뇌 옆에 셋째 뇌실, 자, 이쪽이 이렇게 시상이 이렇게 있습니다. 시상 옆에 셋째 뇌실로 이렇게 이동하게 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 자, 이 셋째 뇌실에서 이제 이쪽 중간쯤에 보면 이제 중간뇌가 있습니다. 중간뇌가 있기 때문에 중간뇌 수도관이라고 합니다. 중간뇌 수도관을 지나서 이제 여기가 이제 뒤에가 소뇌죠, 소뇌. 소뇌와 다리뇌. 자, 이 소뇌와 다리뇌 사이에 넷째 뇌실이 있었죠. 그래서 씨 삼, 소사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 시상 옆에 삼 뇌실, 소뇌 옆에 사 뇌실, 넷째 뇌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뇌 수도관을 지나서 넷째 뇌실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제 넷째 뇌실을 지나가고 넷째 뇌실 가쪽으로 가는 이렇게 구멍이 있습니다. 자, 가쪽 구멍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정중앙으로 가는 구멍이 있죠. 이게 정중 구멍입니다. 자, 그래서 가쪽 구멍과 또 정중앙 구멍으로 간 다음에 거미막 밑 공간으로 가겠죠. 이쪽이 이제 거미막 밑 공간이니까 자, 이렇게 거미막 밑 공간으로 이렇게 순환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척수의 중심관으로 쭉 내려온 다음에 통로로 이동해서 위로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 자, 위로 올라가면 이제 위시상 정맥굴, 위시상 정맥굴이라고 하는데요. 이쪽이 이제 위쪽에 있죠. 위쪽에 있기 때문에 위라는 말이 들어가고, 좌우 시상, 이제 시상면으로 좌우 시상면, 정, 중앙에 시상면 있죠. 그래서 이 시상에 있는 정맥의 굴처럼 생겼다 라고 해서 위시상 정맥굴이라고 합니다. 위시상 정맥굴은 이 정맥 혈액이, 혈액이 지나가는 통로, 통로가 굴처럼 보이기 때문에 형성된 것이고요. 이 딱딱한 이 경질막이, 자, 경질막이 이렇게 분리돼서 이 틈으로 형성된 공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뇌 척수액이 이렇게 흐르고 또 정맥 혈액이 흐르는 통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시상 정맥굴로 흡수됩니다. 이, 여기에서 위시상 정맥굴로 흡수돼서 심장 쪽으로 이제 보내주겠죠. 자, 이렇게 해서 뇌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해주고 이제 노폐물들이 이쪽으로 빠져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경질막 주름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경질막이 주름이 되었다라는 말은 경질막이 뇌 안으로 접혀 들어가 주름이 생-, 형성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경질막의 이 주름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대뇌 낫과 소뇌 낫, 네, 소뇌 천막이 있습니다. 자, 이게 경질막이 되겠죠. 이제 접혀 들어가면서 이렇게 주름이 형성이 됐는데요. 왼쪽과 오른쪽을 나누는 대뇌 낫이라고 합니다. 이게 낫처럼 보이기 때문에 좌뇌와 우뇌를 이렇게 분리해주는 이런 낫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뇌 낫이 있는데요. 이 아래쪽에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왼쪽과 오른쪽 소뇌를 나눠주는 낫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대뇌 낫은 이제 이 앞쪽이 벌집뼈가 있습니다. 이렇게 벌집뼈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 벌집, 벌집뼈의 볕돌기, 이렇게 벌집뼈 볕돌기에 붙어서 대뇌 낫이 이렇게 구성되고요. 자, 이 볕돌기 앞에는 이렇게 체판 구멍이 있었죠. 그래서 이 체판 구멍을 통해서 후각신경이 이렇게 지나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소뇌 천막이 있는데요. 이 대뇌 낫과 소뇌 낫은 이렇게 수직으로 형성된 이제 낫입니다. 소뇌 천막은 이렇게 가로로 형성된 낫이어서 위와 아래로 분류합니다. 그래서 소뇌 천막, 이렇게 텐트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이 천막이 이렇게 있으면 위쪽에는 이제 대뇌가 이렇게 있고 소뇌 천막 밑에는 소뇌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대뇌와 소뇌를 분리하는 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대뇌낫이나 소뇌낫, 이렇게 소뇌천막 이런 것들은 이제 어떠한 역할을 한다면요, 이제 뇌를 이렇게 지지해주고 이렇게 구획을 나눠주는, 이렇게 구분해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지 않도록 방, 방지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초 확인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서 설명하는 뇌척수막은, 자, 뇌척수막은 세 가지가 있었죠. 이렇게 안쪽에 있는 연질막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거미 모양처럼 생긴 거미막이 있었고, 그 다음에 바깥쪽에 있는 딱딱한 경질막이 있었죠. 자, 이렇게 세 가지 막이 있었는데요. 이제 뇌척수막 중에 중간에 있는 막이다. 이제 거미막을 뜻하죠. 거미막. 이제 아래 공간에 뇌척수액이 채워졌다. 이제 거미막 아래 공간이라는 것은 이제 거미막 밑 공간이죠. 거미막 밑 공간에 뇌척수액이 흐르고 있죠. 그래서 이쪽에 이렇게 뇌척수액이 흐르고 있습니다. 자, 거미가 오줌을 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 거미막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뇌경질막의 주름이다. 자, 경질막의, 경질막이 이렇게 뇌 안으로 접혀 들어가 주름이 형성됐는데요. 벌집뼈의 볏돌기에 부착하고 있는 것은, 자, 벌집뼈의 볏돌기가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게 벌집뼈를 이렇게 그려보면, 자, 이게 볏돌기입니다. 여기가 이제 체판 구멍이 이렇게 있죠. 체판이 있고 체판 구멍이 있고, 이 체판 구멍에 이제 후각신경, 후각신경이 지나간다겠죠. 자, 이 볏돌기에 부착되어 있는 뇌경질막은, 일단 뇌경질막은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이제 대뇌낫, 대뇌낫, 이거는 이제 좌뇌와 우뇌를 구분하는 낫이고, 그 다음에 소뇌 천막은 이제 대뇌와 자, 소뇌를 구분한다겠죠. 볏돌기, 이 볏돌기에 붙어 있는 이 경질막은 대뇌 낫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형성이 돼가지고 왼쪽 뇌와 오른쪽 뇌를 이렇게 구분, 구분하는, 자, 이렇게 대뇌 낫이 이렇게 있고요.
이 볕돌기가 이렇게 있어서 체판구멍이 이렇게 있고요. 바로 대뇌낫 앞쪽에 부착이 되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소뇌 천막이 이렇게 있었죠. 소뇌 천막이 있어서 위와 아래로 구분한 대뇌와 소뇌를 구분하는 소뇌 천막이 이렇게 있고요. 자, 소뇌 낫이 이렇게 있어서 왼쪽 소뇌와 오른쪽 소뇌를 나, 나누는 소뇌 낫이 이렇게 있었죠. 이렇게 뇌경질막의 어떤 주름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뇌실은, 자, 이게 뇌실에는 우리가 가쪽 뇌실이 있었고, 자, 삼뇌실이 있었고, 사뇌실이 있었죠. 자, 이 중에 사이뇌에 형성되어 있다. 사이뇌라는 것은 시상을 중심으로 상부, 하부, 밑부인데 시상이 사이뇌 구조죠. 그래서 시삼, 삼뇌시고, 이제 소뇌는 사뇌실이다. 그래서 시삼, 소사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고, 중간뇌 수도관에 의해서 넷째 뇌실에 연결되어 있다. 자, 이 말은, 자, 이렇게 가쪽 뇌실이 이렇게 있고, 자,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서, 자, 이쪽이 삼뇌실이 이렇게 있고요. 또 연결되어 있어서 사뇌실이 이렇게 있고, 가쪽에 있으니까 가쪽 뇌실이 있고요. 자, 이게 삼뇌실, 자, 이게 사뇌실입니다. 자, 삼뇌실 옆에는 이렇게 시상이 있습니다. 시상. 자, 여기는 다리뇌나 소뇌가 있겠죠. 소뇌가 있어서, 자, 사뇌실은 소뇌나 다리뇌가 있다. 사이뇌와 이 다리뇌 사이에 이제 중간뇌가 있죠. 이 부분이 중간뇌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흐르는 관을 중간뇌 수도관이라고 합니다. 중간뇌 수도관에 의해서 넷째 뇌실에 연결되어 있는 것은 삼뇌실이 중간뇌 수도관과 연결돼서 넷째 뇌실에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셋째 뇌실이 되겠습니다. 사 번 뇌실에 뇌척수액이 생성되는 곳은, 자, 뇌척수액이 생성되는 곳은 맥락얼기라는 모세혈관이 이렇게 얽혀있는 맥락얼기와 뇌실막 세포에서 이렇게 뇌척수액을 만든다겠죠.
안쪽에 연질막과 결합되어서 그곳에 세포가 사는데 이게 뇌실막 세포고요. 이 내부에는 많은 모세혈관들이 이렇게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혈관들이 얽혀 있기 때문에 이 맥락얼기와 뇌실막 세포에서 이렇게 뇌척수액이 만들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답은 맥락얼기가 답이 되겠고요. 자, 여기 왼쪽에 있는 이제 맥락막은 안구에 이렇게 혈관으로 구성된 막이 있습니다. 중간에 있는 형성된 막을 맥락막이라고 했고요. 이제 윤활막은 관절 안에 있는 막이고, 이제 경질막, 거미막, 이제 맥락막 이제 있는데, 자, 연질막 안에 맥락얼기가 이렇게 있죠. 자, 오 번 뇌척수액의 순환 경로 순서가 올바른 것은, 자, 뇌척수액은 자, 가쪽 뇌실이 먼저 시작하겠죠. 이 가쪽 뇌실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모세혈관이 얽혀있는 맥락얼기가 있고, 자, 이쪽 이 막에 뇌실을 싸고 있는 이렇게 세포층이 이렇게 있습니다. 세포층. 세포층이 바로 뇌실막 세포라겠죠. 중추신경계 아교세포죠. 이 중추신경계 아교세포가 바로 맥락얼기와 같이 뭐를 만듭니까? 뇌척수액을 만듭니다. 즉 모세혈관에서 이제 뇌척수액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쪽 뇌실에서 먼저 시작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사이에 이제 구멍이 이렇게 있는데 이 구멍이 뇌실 사이 구멍이죠. 자, 이 뇌실 사이에 구멍이 있고요. 이 뇌실 사이 구멍을 이제 이렇게 이제 지나면 삼뇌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셋째 뇌실이 두 번째가 되겠고요. 자, 셋째 뇌실이 이제 중간뇌 수도관을 지나죠. 자, 그래서 중간뇌 수도관을 지나서 자, 넷째 뇌실로 가겠죠. 자, 이쪽으로 빠져나가서 이제 거미막 밑 공간으로 빠져나가겠죠. 자, 이렇게 뇌가 이렇게 있으면 자, 이 부분이 거미막 밑 공간으로 이제 빠져나갑니다. 자, 넷째 뇌실 사이에 두고 여기에 이제 액들이 이렇게 이렇게 빠져나가서 이제 거미막 밑 공간으로 쭉 들어간 다음에 이제 마지막 위시상 정맥굴로 빠져나간다겠죠. 자, 이 위쪽에 위시상 정맥굴이 있습니다. 위시상 정맥굴이 있어서 뇌척수액이 이렇게 순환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흡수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뇌척수액의 순환 경로를 보면 이제 이렇게 가쪽 뇌실에서 맥락얼기에서 뇌, 뇌실막 세포하고 맥락얼기에서 뇌척수액이 만들어져서 이제 뇌실 사이 구멍으로 이렇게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시상 옆에 삼뇌실로 지나고 삼뇌실과 넷째 뇌실 사이에 중간뇌 수도관을 이렇게 지나가죠. 중간뇌 수도관에서 넷째 뇌실로 이렇게 가고요. 자, 넷째 뇌실에서 이제 가쪽 구멍과 이렇게 정중 구멍을 통해서 이렇게 흐르면서 이렇게 뇌척수액이 흐르게 됩니다. 자, 흘러가서 거미막 밑 공간으로 가고, 이 거미막 밑 공간에서 바로 위시상 정맥굴로 뇌척수액이 이렇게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정맥을 통해서 심장으로 이렇게 다시 흐르게 되는 겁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을 정리해 보시길 바랍니다. 뇌척수막을 한번 구분해 보시고 안쪽에 연질막, 거미막, 경질막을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공부해 보시고요. 뇌척수액의 순환 경로를 이제 뇌실을 그려보면서 가쪽 뇌실, 그리고 셋째 뇌실, 삼뇌실 이렇게 그려보시면서 순환 경로를 여러분들이 복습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